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올림픽 경기 TOP 10을 소개합니다. 10위는 테니스입니다. 세계적인 스타 선수들이 화제를 모으는 종목입니다. 9위는 배드민턴입니다. 빠른 스피드와 치열한 경기가 특징입니다. 8위는 레슬링입니다. 고대 올림픽부터 이어져 온 전통적인 종목이죠. 7위는 피겨스케이팅입니다. 특히 동계올림픽을 대표하며 아름다움과 스포츠 정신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6위는 마라톤입니다. 올림픽 마지막 날의 대미를 장식하는 전통적인 종목입니다. 5위는 농구입니다. 특히 프로 선수들이 참가한 이후 더욱 주목받고 있죠. 4위는 축구입니다. 올림픽에서도 많은 팬들의 열광적인 관심을 받는 팀 종목 중 하나입니다. 3위는 체조입니다. 특히 여자 개인 종합은 기술과 예술성이 결합된 명장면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2위는 수영의 자유형 100m입니다. 매번 세계 신기록이 나올 만큼 긴장감이 높습니다. 1위는 육상의 100m 경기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빠른 인간을 가리는 이 종목은 올림픽의 하이라이트로 여겨지죠.